그냥 그대로 주세요.
가스값이거든, 가스값.
오늘은 가정의 달이에요. 어버이날도 있었고. 어, 나는 근데 솔직히 우리 아버지한테 전화 못했어. 내가 지은 죄가 많아가지고. 내가 태어나서 두 번째로 배운 이름 아버지.
저쪽에 안 갈아고치는 데다가 일 미터짜리 한 서너 개 받고 해야 돼. 자꾸 땡겨서 안 돼.
금식을 잊었다가 작년 일을 우리 엄마 가슴 아프게도 한 일을 그래 그래도 사랑을 아버지.
바람 불어도 안 걸리는데.
세상 벽에 부딪혀 내가 길을 잃을 때 우리 집 앞에 마음을 매달고
양쪽에서 이런 거는 두 개를 띄워야 여기 프라카드가 안 걸리지.
힘을 쏘라고 집 잘 찾아오라고 밤새도록 기다리던 아버지. 내가 시집가던 날 잘 살아라 하시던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 아버지. 내가 너를 만났던 그날 아침 사까치가 너가 왔다고 알려주었지. 검은 콩 온 가시 모두 모두 다 잊고 힘든 세상을 헤어질 수 있었지. 굵은 탑을 샀듯이 소중하게 귀여운 사랑하는 딸아 내 딸아. 징검다리 놓듯이 아낌없이 놓아놓은 내 사랑을 꼭 안고 살아라.
내가 시집가던 날 아직도 눈에 아버지의 마음이었단다. 사랑한다 예쁜 내 딸아. 아무리 바빠도 얼굴 한번 봅시다. 만나서 차 한잔 합시다. 우리 사랑을 가슴에 담고서. 아우, 노래 신청 좀 하세요. 재미없어 남자들. 뭐가요? 있지요? 응. 응, 응. 아우, 멋있는 오라버니 오신다. 어우, 어서 오세요, 오라버니. 하, 세상에. 여자는 자고로 저런 남자를 만나야 돼. 지랄하고 나는 진짜 벗어도 그냥 이 새끼한테 빤스를 벗어갖고 내가 이 짓 하고 있고.
전자동 품바님도 멋있거든요.
멋있어요? 언니가 보기엔 멋있지만요. 살아보세요.
아이고 내 말이 한번 살아봐.
음. 그렇지? 다 그 말해. 어, 다 그 말해.
만나서도 못 살아.
저기 우리 저, 저 다, 남자들만 단체로 갑시다.
어, 다.
저쪽 장가 가게.
장가 가. 어, 가. 어, 까지 거. 솔직히 우리 여기서 남자 여자 딱딱 갈라져가지고 누가 제일 먼저 그냥 부킹해갖고 만나고 오나 뭐 내기해볼까요? 여자들이 빠르지.
저기 젓갈시장 가니까 여자들 셌어요.
남자들보다. 그지요, 오라버니? 그래야 뭐요, 그죠? 아우, 세상에.
젓갈시장 가니까 여자들 셌어.
오늘따라 이런 오라, 오라버니 머리가 반짝반짝하니 더 빛나시네, 그냥. 응. 자.
야, 여자 일곱 남자 일곱 그렇다. 야, 전자동 빼고.
진짜?
어, 딱이야, 딱이야.
오, 진짜? 와! 이럴 땐 박수 쳐야 되는 거야, 완전. 하, 나는 참고로 제일 마음에 드는 오, 저기 뭐야, 신랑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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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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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이 제일 마음에 들어.
여기 면장님 오늘 하나 오십니다.
어. 남자는 저런 남자를 만나야 돼. 저 뒤에 이렇게 회장님하고 그렇지. 응. 저런 만나지. 갈, 어?
아, 그 갈매기가 가끔 가서 와서 우네.
응. 그 갈매기는요 승질나면 울더라고요. 어, 기분 좋을 때는 안 울어요. 승질나면 울어요. <laughs> 누가? 어디? 저요, 그냥 저요. 어, 어, 예, 손소독제 하고 들어오세요. 어우, 오늘은 진짜 분위기가 좋을래나 보다. 언니 오늘 잘 왔다, 야. 어. 우리 오늘 남자들 싹 다 갈아버리자. 그렇지? 어, 갈아엎어 주세요. 이거 하는 거 있잖아. <laughs> 라리라리라리라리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흔들려도 자리 걸어 한마디에 눈물만 주고 간 사람. 모두 다 운명이라 생각을 하기엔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엔 정이나 주지를 말지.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후! 네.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뺏기고 자리 걸어 한마디에 상처만 주고 간 사람. 세월이 흘러가면 운명 다 하지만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깊어요. 차라리 스쳐가는 인연일 바엔 정이나 주지를 말지. 모두 다 운명이라 생각을 하기엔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엔 정이나 주지를 말지. 가는 김에 인생까지 갑시다. 응, 응. 그냥 이어서 한 몇 곡만 줘요. 자꾸 음악이 끊기니까 재미없어요. 그죠? 응, 응. 우리 신나게 한번 놀게. 응. 그냥 우리끼리 한번 놉시다. 아, 이제 장구도 치고 북도 치고 굿을 해야 돼. 그래야 저쪽에서 뭐 하는지 알고 그냥 오지. 우리 혼자 이렇게 해봐야 아무것도 없어. 막 두들겨 그냥 막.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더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곰소에 왔소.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저기 오라버니는 그, 그 뭐야 이따만한 이런 오토바이 타고 오셨나봐. 그죠? 하이 하이 그걸 뭐라 그러지? 하이라나 그러나? 어우, 멋있는 사람들이네. <coughs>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 사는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거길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떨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인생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마음을 비우고 크게 한번 웃어요. 이래저래 살다 보면 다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둘, 셋. 세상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마음을 열고서 크게 한번 웃어요. 둥글둥글 살다 보면 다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어서 바람이 불어와도 생각이 나고 구름이 쉬어가도 생각이 난다. 비약도 없이 소식도 없이 떠나버린 여자니마. 사랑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이 머물던 자리, 그님은 어디 가고 어디 가고 돌아올 줄 모르나. 춘사 품바니 어디 갔어? 야, 집 나간 춘사야! 춘사, 춘사. 집 나간 춘사를 찾습니다. 빨리 오시오. 이제 노래해야지. 나만 맨날 개고생할 필요 없어. 힘들어 죽겠어. 낙엽이 떨어져도 생각이 나고 강물이 흘러가도 생각이 난다. 돌아온다고 약속해놓고 오지 않는 여자니마. 사랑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이 머물던 자리, 그님은 어디 가고 어디 가고 돌아올 줄 모르나. 차려 경매. 나 나중에 늙으면 있잖아, 이 장구 하나 메고 있잖아, 노인정 가갖고 할아버지들 앞에서 노래 부르면서 난 있잖아, 용돈 받았을 거야. 좋은 생각이죠, 회장님. 어, 나, 나 진짜, 아니, 노인정에 가갖고 장구 들으면서 노래하면 인기 짱이겠지 않았어? 할아버지들한테? 그지? 요즘에는 팔십 먹은 할머니들도 오잖아. 시골에 별로 없어가지고 할아버지들이 많으니까 할머니가 완전 싸움 나갖고 서로 삼각관계가 생겨가지고 막 서로 할머니를 서로 차지하려고 싸우고 난리 났대. 얼마 전에 내가 시골에서 전화를 받았는데, 어머, 세상에, 엄마, 할머니 요즘 어떻게 지내셔? 내가 그랬더니까, 아이고, 나 요즘 바쁘다, 야. 이 할아버지 이 영감 만나야 되지, 저 영감 만나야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만나는 영감이 따로따로 있다네. 아, 요즘 내가 깜짝 놀라서 진짜로. 그랬더니 어머, 요즘에 그렇게 엄마, 그래서 할머니 내가 그래서 그렇게 나이가 많으신데 어떻게 그렇게 저기 해? 그랬더니까, 아이고, 여기는 팔십은 아직 처녀요, 처녀. 왜냐면 연세, 어, 장수마을인가 봐요. 보통 다 구십 하나. 최고 나이 많으신 분이 백일 세.
응, 백한 세가 되시는데 백한 세도 어, 나이가 백하나인데 아직도 밭을 일구고 이 감자 같은 거 캐고 그러셔요. 그러니까 이 시골에 살면 확실히 건강해지긴 해. 여기 내가 한 일주일 지금 화요일부터 지금 와 있는데 어, 확실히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은 그 머리가 틀려. 머리 맑음이 틀려. 어, 시골에 사니까 그런 거는 좋은 것 같아. 공기가 좋아서. 그래서 다들 뭐 이렇게 귀농하시고 하는가 봐. 우리도 나이가 이제 점점 갈수록 이제 먹어가니까 우리 엄마는 또 생전은 그냥 시골에서 많이 살아갖고 시골에 절대 안 온다네. 그지? 어, 나는 근데 시골에는 짧게 살아가지고 나이 먹으면 이런 데 와서 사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나오면 그냥 이 풀이 몇 개 자랐나 그거부터 어, 구경하게 되더라고. 근데 아직은 이제 그렇지. 일반적으로 계속 산다 그러면 사실 그게 괜찮겠어요? 지루할 거야. 그죠? 응. 자, 우리 춘사품바님, 저 한 곡만 하고 좀 바꿔주시오. 나도 어, 한계가 이시오. 어. <laughs> 지금 몇 시, 내가 한 시간 반째 이래요? 얼마나 됐어?
삼십 분이요.
네?
삼십 분이요.
뻥치고 있네. 갈매기는 내가 깨깨 내가 울어야 될 것 같아.
야, 멘트 멘트까지 다 합쳐야 삼십이 분 했어 이제.
그렇지. 음. 진짜?
그래 여기 시간 나오잖아. 와서 봐. 못 믿으면.
아까 중간에 껐잖아, 아버지가.
엄청 오래 한 거다. 그러니까 갈매기 소리 깨깨 캐는 거 빼고요.
아, 그래? 그거밖에 안 돼서 진짜로?
그래.
음, 난 한 시간 정도 됐는 줄 알았는데 혼자 놀아서 그런가? 그 더 하란 얘기야. 들어가란 얘기야.
아, 아니 꼽대는 얘기야. 갈매기 아니 꼽으면 저렇게 울어.
그죠? 음.
어허허허.
지금 나한테 감정이 많아요. 지금 어, 사모를 저렇게 했잖아. 반자동을 만들어가지고 저렇게 옷 입혀놓고 지금 <laughs> 그지 만들었다고 감정이 많아. <laughs> 그래도 어쩔 것이요. 어, 어쩔 수 없어요.
아, 달래는 대로 줘.
그럼, 음, 그럼, 아유, 달랜 대로 얼렁얼렁 주고 살으래.
저등치에 페이 달래면 페이 주고.
누구 말따나. 줄 때 줄, 줄 수 있을 때 주랜다. 어, 나이 먹으면 우리 할머니들이거든. 나이 먹으면 주, 준, 준다고 해도 뭐 안 가진대나? 안 먹는데나? 그런데 나는 그런 소리는 잘 못해. 자, 한 곡 마저 하고, 음, 사랑바람 하나 하자. 사랑바람 할까? 아니면 언제 벌써 하자. 언제 벌써. 언제 벌써 하나 하고, 어, 우리, 어, 하, 세상에. 막걸리를 갖다가 새벽 다섯 시까지 먹고도 저러고 있는 거 보면 참 대단하지 않아요? 어. 내가 오늘, 내가 오늘 술 많이 먹는 대신에 새벽까지 술 먹고 노는 대신에 아침에 출근 안 하면 내가 자른다 그랬거든. <laughs> 제발 좀 잘라? 아유, 지랄하고. 그 인물에 뭐 한다고 이렇게 각설이하고 나왔냐. 기타를 참 잘 쳐요. 어. 음, 음악 좀 올려. 아, 자기네들만 할 때는 음악 작다고 지랄하면서 나 할 때는 음악을 완전 줄여. 이씨. 짱나게 말 안 해도 그냥 그냥. 나의 어머니 운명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본 그 살았는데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딴따란 따라란. 이제 나의 황혼이 오면 있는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았는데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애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자, 차렷 경례. 어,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 이제 어, 우리 대한민국의 어, 최고 잘 뛰는 품바.